오늘 말씀은 여호와를 뵈오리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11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11편의 배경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학자들은 다윗이 안전한 상황이 필요할 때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울 왕의 핍박과 또 다른 하나는 압살롬의 반역 같은 이 매우 어려운 상황에 지어진 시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 어려움 속에서도 다윗의 강한 믿음의 표현이 1절 말씀을 통하여 시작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어려움에 당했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가장 안전한 곳이 바로 하나님 품, 하나님 곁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 곁에 피하였다라는 것은 육체적으로 피한 것도 있지만 만약 사울에게 쫓기거나 압살롬에게 쫓긴다면 영적으로도 그리고 마음의 의지적으로 하나님께 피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울과 압살롬에게 쫓기는 상황이라면 다윗의 상황에는 전혀 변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 그의 영혼은 하나님께 맡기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의 신앙이 1절 말씀을 통하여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생각하기에 가장 안전한 곳인 하나님 곁으로 피하였을 때 악인들은 다윗을 괴롭게 하기 위해 더 안전한 곳으로 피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다윗은 이미 가장 안전한 곳인 하나님 곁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다윗을 새에 비유하면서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을 하나님 곁에서 끌어내기 위한 덫입니다.
이미 악인들도 하나님 곁이 가장 안전한 곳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곳에서 하나님 품에서 하나님 곁에서 다윗을 끌어내야만 다윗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악인들이 다윗이 품에서 벗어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악인들은 이미 화살을 쏠 준비를 어두운 곳에서, 은밀한 곳에서 다윗을 향해 공격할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계신 곳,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 아니라면 그곳으로 화살을 쏘면 될 일입니다. 그런데 이미 다윗은 하나님께 숨어 있지만, 하나님 품에 있지만 악인들이 다윗에게 내 산으로 도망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이 화살로 준비하는 것은 정말 말 그대로 화살로 다윗을 쏘려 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정치적으로, 언론적으로 다윗을 겨냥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64편 3절과 4절 말씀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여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사울을 통하여 다윗을 공격할 때 분명 다윗을 음해하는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 소문 중에 하나가 다윗이 배반하여 사울을 죽이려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사울의 옷자락을 베고 난 다음에 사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내 주 왕을 죽이려 하는 것을 믿습니까? 만약에 그 소문이 사실이었다면 이미 사울은 그 소문을 듣지도 못하고 이 땅에 없었을 것입니다. 압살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되어야 되는데 압살롬은 자기 스스로 병거와 세력들을 구축해서 자기의 고향 헤브론에 가서 자기가 왕이 되었다고 사람들을 시켜서 그들에게 다윗을 몰아낼 분위기를 조장하였습니다.
이들이, 악인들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는 것은 바른 자, 죄 없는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서 몰래 숨어서 화살처럼 독설을 내뱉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뱉은 독설은 단 하나의 꺼리낌도 없고 마음에, 양심에 가책도 못 느끼는 사람입니다. 이 악인들이 오늘 시편 11편에서 공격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왕이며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초가 무너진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악인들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에 보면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아랴. 우리는 죄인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칭해 주셨습니다. 의인의 터, 우리에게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세워진 의인들, 믿음으로 선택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신앙이 무너져 버린다면, 믿음이 사라져 버린다면 우리의 인생의 목표, 인생의 목적은 아무 의미 없다는 것을 악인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바탕이 하나님임을 알고 있고 우리의 신앙 없이는 헛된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삶은 희망이 없는 삶이라는 것조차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악한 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독설과 같은 화살로 다윗을 겨냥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을 겨냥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마음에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의 믿음은 이들의 공격에도 만반의 준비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는도다. 이 말씀을 통하여 다윗은 하나님을 왜 신뢰해야 되는지 4절 말씀을 통하여 두 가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성전에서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여.
하나님이 계신 곳은 어떤 곳이든 거룩한 곳이 되고 그곳이 성전이 됩니다. 구별된 곳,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깨끗하고 성결한 곳을 이야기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다스린다고 생각하고 있고 인간을 다스리는 그 모든 곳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인간이 세상에서 피할 유일한 곳, 하나님 곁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이미 다윗은 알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을 감찰하시기 때문입니다. 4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행동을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보고 평가하시는 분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행동들에 그리고 악인의 행동들에도 분명 그만한 대가가 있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을 신뢰해야 한다고 4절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 모두를 감찰하시고 그 행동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5절 하반절부터 6절 말씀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는 미움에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성경에서 말하는 잔은 인생의 운명을 뜻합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5절 말씀에서 보면 악인의 행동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같이 믿음에 대한 시험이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해 그 믿음을 더 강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하십니다. 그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도 주시고 더 귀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나 악인에게는 경고와 심판만이 있습니다.
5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폭력을 좋아하는 자, 이 사람은 지금으로 말하면 폭력배를 의미합니다. 사회적인 불의, 약한 자에 대한 억압, 그 외에 수많은 표현들로 악함을 말할 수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 보면 바르게 사는 의인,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을 억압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그들의 믿음까지 흔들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은 본질적으로 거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악인들, 폭력배들이 하는 행동, 그들의 마음을 거부하고 미워함으로 결국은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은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이 소득이 되리로다. 성경에서 말하는 잔은 인간의 운명잔입니다. 인생의 운명을 이 잔으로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이 잔이 우리에게는 축복의 잔이 될 수 있지만 악인에게는 죽음의 잔이 될 수 있습니다. 악인의 운명은 불, 유황, 태우는 바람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멸하실 때는 바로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의인을 감찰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구원을 베푸실 것이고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것이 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뵈오리로다. 마음이 바른 자, 의인, 정직한 자가 한마디로 표현하면 의롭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기준에 맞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삶만이 하나님께 구원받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관찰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 마음이 바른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정직하고 마음이 바르고 하나님 기준에 맞는 성도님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저희는 가장 안전한 하나님 곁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악인들이 어두운 곳에서 우리를 음해할지라도 주님 곁에서 있는 저희들은 그 어느 곳보다 가장 안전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바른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터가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